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에이브코인입니다. 에이브코인 상승 여력이 오늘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고가가 십일만 이천구백오십 원, 저가는 칠만 오천구백십 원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에서 올라갔는지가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여기가 어느 시점입니까? 확실한 바닥 구간이다. 이거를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냐? 에이브코인 지금까지 여기까지 떨어졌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던 코인이 에이브코인이었어요. 자, 여기서 에이브코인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자, 에이브코인 무슨 코인입니까? 디지털 자산을 가지고 예금, 대출 이 부분의 서비스를 해주는 디파이고요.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 부분에서 우리는 이 코인이 왜 올라갔는지 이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에이브코인, 스테이블 코인의 순서대로 움직이고 있는 상승 여력을 지금 마찬가지로 보여주고 있다. 자, 웨이브로 시작했고 카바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에이브코인까지 상승 여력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현재 시점에 스테이블 코인이 왜 이렇게 갑자기 움직임을 강하게 가져올까? 우린 그 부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말 그대로 디파이 인덱스를 추정하기 때문에 디파이 인덱스 현재 시점 일 개월 단위로 어떻습니까? 확실한 바닥을 다지고 뚫고 올리고 있는 디파이 인덱스 지수를 볼 수가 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시장의 삼 대 요소, 해당되는 상승 호재성 이슈가 이렇게 있었기 때문이죠. 자, 제가 이티에프 효과, 그리고 파월의 발언, 숏 청산까지 이러한 삼 가지 호재가 어떻게 강력한 시장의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지 가장 중요했던 이 세 가지 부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아, 이런 효과 때문에 상승 여력은 엄청나게 갖고 오고 있고 우리를 괴롭혔던 공매도 세력, 이 뭡니까? 바로 쇼충이죠. 이 숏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상승력과 하락 압력을 어떻게 구분져서 졌는지 이 부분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이 에이브코인 주봉상 보면 여전히 바닥 구간에서 올라가고 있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그 시점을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거래량 대량으로 나왔던 주봉 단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안정적인 투자를 어떻게 하면 될지 이 박스권 라인이라고 하고 바닥 구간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는 수익 구간을 달성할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있거든요. 따봉 버튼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 시점을 잡을까요? 또한 여기를 뚫고 올려가 버리면 어디까지 올라갈까? 이 목표가는 어디로 설정할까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이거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문자를 먼저 발송해 드릴 거고요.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웨이브로 시작해서 카바코인 그리고 에이브코인까지 왜 이렇게 상승력이 순서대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이면 이 박스권에서 바닥에서 매수는 어떻게 비중을 가지고 어떤 목표가를 갈까, 이 모든 부분들 카톡방까지 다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 전화번호에 일 번 지금 바로 넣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넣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에이브코인 왜 이렇게 상승력이 높아졌을까? 제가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지만 웨이브로 시작해서 카바코인까지 움직이고 있다. 자, 웨이브가 어제 하루만 해도 백 퍼센트가 넘게 떴던 거, 이게 에이브코인이거든요. 이거 알고 있으시죠? 마찬가지로 카바코인 또한 어떻게 올라가고 있습니까? 상승력 엄청나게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들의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다는 건 몸으로 보며 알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일까? 이걸 한번 보시죠. 자, 비트코인에 부른 세 가지의 호재성이 상승 여력을 엄청나게 불질렀다. 자, 이티에프 효과, 그리고 파월의 발언, 쇼청산 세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죠. 자, 우선은 이 파월 발언부터 볼게요. 파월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선 이 파월은 미국 연준 의장입니다. 우리가 SEC, 미국 증권위원회 의장 때문에 엄청나게 힘들었지만 미국 연준 의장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화폐의 지위를 가졌다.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눈여겨볼 만한 걸로 우리는 확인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이벤트는 해당되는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력을 가져오는 부분과 덩달아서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적임을 보여주고 있다. 미국 연준 의장이 얘기했다는 거. 연준 의장은 달러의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아이들인데 당연히 파워가 셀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에스이씨가 압박했던 그 코인 시장을 파월 연준 의장이 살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이티에프 효과, 이게 뭡니까? 이건 펀드죠. 자, 펀드는 뭐예요? 비중에 맞춰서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 들어갈 수밖에 없느냐? 펀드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부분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 이유 때문에 기관의 자금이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 블랙록이라는 세계 제일 위의 투자 자문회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비트코인 가지고 현물 이티에프 만들 건데 에스이씨한테 승인을 요청했죠. 에스이씨는 증권위원회니까 얘네한테 승인 받는 거 맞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기관의 자금을 유입시켰죠. 또한 미국의 이디엑스엠이라는 마켓도 이제 오픈되면서 상승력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고 이 부분들이 전체 시장을 끌어올리다 보니까 어떠한 현상이 나타날까요? 바로 쇼청산. 이게 뭡니까? 말씀드렸던 공매도라는 애들이죠. 이 공매도라는 게 뭡니까? 매도를 먼저 하고 나중에 다 끄집어 내려서 매수해서 끝내버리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올라가기를 바라는데 얘네는 내려오기를 바란다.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공격한 다음에 무조건 끄집어 내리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티에프 효과 때문에 상승하죠. 파월의 발언 때문에 상승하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쇼충이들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매도를 먼저 했는데 막 올라가요. 그럼 빨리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겠죠. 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손실이겠죠. 나는 천 원에 매도를 걸었는데 천백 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가격이 더 올라가면 그만큼 손실이 발생되니까 요 아이들이 지금 청산하기 시작했다. 당연하죠. 기관의 자금도 들어오고 있는데 얘네들까지도 매수해서 상환 물량이 들어온다면 시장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상승 여력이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코인 시장에 오고 있다. 또한 말씀드렸던 에이브 코인, 그 코인 또한 준비를 했다라는 거 제가 이거만 보여드렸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 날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에이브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 지에이치오의 도입 방안을 제안했고 투표를 할 예정이다. 이미 준비를 하고 있던 이 에이브 코인 확실하게 새로운 토큰 경제를 바탕으로 꾸준하게 발전 속도를 높이고 있고 영국 금융당국으로부터 전자통화 자금 기관을 자격을 인정받았던 게 바로 에이브 코인이었다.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상승 여력은 커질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담보, 예금, 대출 이 부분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역할이 같이 들어간다면 그만큼 더 브라보는 없죠. 지금 에이브 코인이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우린 잘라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에이브 코인 이러한 시점 때문에 상승력을 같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 말씀을 드렸죠. 확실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 바닥 구간이라고 확인되었고 그 부분을 뚫고 올라가는 그 시점 주봉상 보면 전혀 두려워할 가치가 없습니다. 왜? 여기 박스를 뚫고 올라가야지 확실히 새로운 변곡점이 발생되면서 시세가 나올 부분인 거고 이 부분에서 우린 잘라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면서 바닥에서 어떻게 매수할까? 매도 시점은 어떻게 잡을까? 비중은 어떻게 들어갈까요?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이거 한 분 한 분씩 매입 단가 다 틀리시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따로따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제가 문자로 먼저 발송해 드리면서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넣어드리면서 안정적인 투자 확실하게 지켜드릴 거거든요. 최근에 웨이브 코인 상승력이 엄청 커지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하나씩 번갈아가면서 상승력을 보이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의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러시아와 지정학적 위치에 연결되어 있다. 그 부분 때문에 올라가는 거다. 뭐 틀린 말씀은 아니죠. 근데 상승의 옵션이 여러 가지가 되어 있는다 보시면 됩니다. 에이브 코인 또한 마찬가지죠. 상승력은 이제 시작이니까 이 모든 부분 제가 무료로 잡아드리면서 수익 구간 남들 얘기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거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